이번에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의 혼합 계산을 할 거야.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순서를 정한다면 선생님 두 문제를 이렇게 적어놨는데 우선은 뭐냐면 거듭제곱을 먼저 해주는 거야. 자, 거듭제곱을 먼저 풀어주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초등학교 때도 공부했지만 새롭게 공부한다 생각하고 소괄호부터 계산하고 그런 다음에 중괄호 계산하고 그런 다음에 대괄호 계산하겠지. 그리고 당연히 덧셈 뺄셈보다는 곱셈 나눗셈 먼저 이렇게 계산하는 형태만 기억해주면 되겠다. 자, 일단 여기는 뭐 거듭제곱이 없으니까 그냥 아 그래 소괄호가 눈에 보이네, 그지? 소괄호 먼저 계산하는데 어, 지금 분모가 다르네, 그지? 근데 여기서 계산할 때 우리가 이제 어떻게 계산하기로 했냐면 사분의 일 더하기 마이너스 육분의 일 이렇게 계산하기로 했단 말이야. 자, 여기 덧셈이 생략돼 있다는 거죠. 오케이. 그럼 분모가 다르니까 뭐 하겠어? 그렇지, 통분하겠지. 그러면 얘는 십이분의 삼 곱했으니까 삼을 곱하니까 삼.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그치 이가 될 거야, 이렇게. 그래서 부호가 다른 두 유리수의 덧셈인 거지, 그지? 계산했더니 얼마 됐어? 십이분의 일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있고 곱하기 있으니까 뭐부터 해야 돼? 그렇지, 곱하기부터 해주는 거야. 이렇게. 일단 선생님이 그냥 중괄호 있는 걸 그냥 이렇게 써줘, 이렇게 다. 그런 다음에 곱하기부터 계산하니까 약분돼서 요 일은 안 써도 되고, 알겠지? 그래서 일이 됐지, 그지? 그래서 삼 플러스 일이 된 거야. 그래서 요 중괄호를 다 계산했더니 뭐가 됐어? 그렇지, 사가 된 거야, 이렇게. 거기에 이제 이백이십 마이너스 사가 된 거지. 이걸 어떻게 계산하라고? 이백이십 빼기 사를 계산해도 되고, 우린 뺄셈은 없는 거니까 이백이십에서 마이너스 사를 더해주는 쪽으로 계산하기로 했단 말이야. 그치? 오케이. 계산하니까 얼마 됐어? 그렇지, 이백십육이 되었다. 이제 대괄호까지 다 풀었으니까 곱하기 육분의 일만 해주면 답이 되겠네. 자, 약분해주면 육, 삼, 십팔. 계산 조심해서 육, 육, 삼십육 해서 답은 삼십육이다. 이렇게 순서에 입각해서 잘 계산해주면 되겠다. 자, 이번에는 여기 거듭제곱이 있잖아. 그치? 거듭제곱이 있단 말이야. 그냥 거듭제곱을 푸는 게 제일 번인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거 소괄호잖아. 그치? 소괄호를 먼저 계산한다 생각해도 되고, 일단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할 거야. 마이너스 일을 세 번 곱하면 그렇지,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마이너스 일을 마이너스를 홀수번 곱하면 마이너스가 되고 일은 여러 번 곱해도 일이 되는 거니까. 선생님이 그냥 일단 문제를 쭉 써줄 거야. 그런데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하겠다는 얘기야. 이렇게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하니까 플러스 되고, 선생님 생략할 거야. 이분의 삼을 두 번 곱하니까 그렇지, 사분의 구가 되었다. 플러스 생략해도 된다고 했어. 자, 그런 다음에 그냥 선생님이 일단 그냥 써줄 거야. 이렇게 그냥.
지금 우리는 순서 나중에 빨리 푸는 거는 너희들이 알아서 할 수가 있어. 선생님은 어떻게 어떤 순서로 푸는지만 얘기해 주려고 하는 거야. 자, 거듭 제곱을 먼저 풀어준 거야. 그런 다음에 이제 소괄호 계산해 주겠지. 이렇게 계산해 주는데, 어, 자, 봤더니 색깔을 바꿔서 사분의 칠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구를 더할 거야. 이렇게 통분이 착하게 돼 있네, 그지? 그럼 칠하고 마이너스 구를 더하는 거니까 오케이, 마이너스 사분의 이가 되는 거 우리가 연습을 많이 했고, 약분하니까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었다. 조심해야 돼. 그런 다음에 선생님이 여기 이제 사분의 구 중괄호에 있는 걸 다 써줄 거야, 이렇게. 왜냐하면 빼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써줄 거란 말이야. 그 중괄호가, 중괄호 안에 있는 걸 다 써줬으니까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나누기 먼저 계산하겠지. 사분의 구 나누기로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를 취하니까, 자, 마이너스 이 써도 되고 마이너스 일분의 이 써도 되고, 오케이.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약분해 주는 거니까 부호부터 이렇게 결정해 주고, 그래서 이분의 구가 되었다. 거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이제 계산해 주는데 마이너스 이를 쓰려고 했더니 통분을 해주고 싶어서, 그렇지, 요 일은 이분의 이 이렇게 써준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구랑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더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이 되었다. 여기까지가 요 중괄호 계산한 거야. 다 계산했으면 요 놈은 소괄호로 나타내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 이렇게 써주고 이제 나머지 다 써줄 거야. 자, 곱하기 돼 있고 플러스 일까지 이제 다 막 깔끔해졌다. 그지? 근데 곱하기부터 계산하니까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하는 거니까 플러스 돼서 자, 이분의 십일이 되겠지. 플러스 이분의 십일 이렇게 되겠다. 그지? 거기다가 이를 더하면 이제 끝났다. 그래서 통분해서 답은 이분의 십삼 이렇게. 일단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의 혼합 계산은 선생님 뭐라고 했어? 그렇지. 거듭 제곱 먼저 풀어주고 소괄호부터 계산하고 그 다음에 중괄호 계산하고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계산하고 당연히 음, 자, 곱셈, 나눗셈 먼저, 뺄셈, 음, 더함셈은 나중에 계산한다는 거 잘 알고서 천천히 해주면 되겠다.